아이고, 잘한다, 우리 코코.
꿀꺽 꿀꺽 꿀꺽. 다 먹어, 다. 아니, 안 돼. 많이 먹었어. 그렇지. 꿀꺽 꿀꺽. 좀 먹자.
아니야, 그대로 있어. 안 끝났어. 그치, 그대로 있어. 그치. 됐다. 이제 해람이 먹었잖아. 코코 누나 주자. 그렇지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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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옳지, 잘했다. 네. 이야, 여놈들. 코코랑 같이 있어. 응. 응?
여기 좀 닦고. 아니야, 괜찮아. 금시. 괜찮아. 코코. 경련 왔다. 코코야, 괜찮아. 안정됐어, 우리 기? 아빠 옆에 있어. 우리 기. 응, 코코? 이리야, 나와봐. 지 코코. 이야. 고생 진짜 많았지, 우리 기. 길에서 살아낸다고 참 힘들었어, 그치?
방법이 없네. 어서 먹어. 코코야. <laughs> 먹어, 코코. 코코 안녕. 코코. <laughs> 코코야. 으이구, 이놈 어디 갔다 왔어? <laughs> 잠깐만, 아빠 치워줄게. 이놈 오랜만에 와가지고 이렇게 침을 흘리고 있어. 코코야, 거기 차 밑에 앉아. 이리야. 여기 두 개 여기서 먹어. <laughs> 에이, 코코야, 이게 뭐야. 내려와서 먹어, 이거. 아빠랑 가자, 우리 기. 덩치야, 코코 아빠가 데려갈게. 체온이 떨어지고 있어, 이거. 코코 왜? 바람 쐬니까 좋아? 코코? 큐리기. 햇볕 좀 쐬다 들어가자.
코코 깼어? 목 안 말라? 응? 한숨 더 자. 조용해졌다. 그리기. 옳지, 옳지. 자. 이구, 어? 아이고, 운다, 우리 애기. 어. 가서 좀 먹여야겠다, 더. 햇빛 좋지. 가서 맘마 먹을까? 옳지. 가서 밥 좀 먹자. 입 말랐다. 물도 좀 마시고. 응. 응. 여러분들, 코코도 왔네. 코코 괜찮아. 거기 있어. 응. 코코야, 괜찮아. 거기 있어. 괜찮아, 아가. 요 약 먹자. 어이, 우리 코코 괜찮아. 아빠야, 아빠. 요 약만 먹자. 옳지. 어, 미안. 먹어. 다 먹어야 돼. 어서 먹어. <laughs> 코코. 어서 먹어. 먹어. 코코야. 아휴, 다행이다. 아휴, 다행이다, 내 새끼. 괜찮아. 괜찮아. 우리 코코, 괜찮아. 응? 옳지. 못 말랐지? 옳지. 옳지, 좀만 더 먹자. 응. 그치? 옳지. 코코, 밥 먹자. 그치. 코코 밥 먹자.
조금 먹어야 돼. 응. 옳지. 이거 맛있다. 이거 잘했다. 내 자리. 응. 꿀까, 꿀까, 꿀까. 꿀까, 꿀까, 꿀까. 그렇지. 체온 떨어지면 안 돼. 우리 한숨 푹 자. 보자. 울어, 우리 애기. 호흡이 빨라졌어. 코코야, 괜찮아? 응. 우리 코코 괜찮아? 고생했다, 우리 애기. 잘 가려, 우리 애기.
자는 것 같네, 우리. 우리 고생 많았다, 코코야. 예.